제가 오늘 에스비에스 방송에서 자료를 좀 준비했는데요. 그 요새 이제 엑스알 기기, 그 애플의 비전 프로, 이건 엠알이라고 하잖아요. 예, 그래서 엠알, 엑스알, 그거 이제 수혜주를 제가 정리해 봤는데, 대체로 이제 종목들은 기존에 우리가 익히 알고 있던 아이티 부품주라고 불렸던 기업들인데, 그 중에 이제 카메라, 뭐 모듈 부품 장비 수혜주로 세코닉스, 나무가도 계속 그 저희한테 종, 질문 주셨던 것 같은데, 나무가 이런 기업들이 이제 많이 이제 거론됐는데요. 그 세코닉스 그 보고서 좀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저희 그로쓰리서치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로그인 하셔가지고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구월 오일날 올려놨으니까 아마 구월 육일자로 발간됐을 거고요. 여러분들 지금 시점에 세코닉스를 바라볼 때는 뭐 여러 가지 포인트가 있긴 한데, 어, 다 중요하긴 한데 사업적인 내용에 있어서만 일단 말씀을 드려볼게요. 거꾸로 갈게요. 제가 이제 여기 이제 고객사 엑스알의 그 헤드셋, 예, 개발에서 수혜주다라고 제가 이렇게 명시를 해 놓았거든요. 그래서 뷰직스의 에이알 글라스 투사기 모듈을 납품했다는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고, 삼성전자의 브이알 제품에 광학용 렌즈를 공급했다는 요 레퍼런스. 일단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 제가 볼 땐 좀 유리하다, 이런 말씀을 지금 드리는 거예요. 왜냐, 기존에 없던 제품들이기 때문에 아마 이제 삼성 입장에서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기존에 협력사들 중에서 우리가 이런 제품을 만들려고 하는데 이런 스펙으로 기존에 누가 뭐 이런 거 좀 만들어 볼래 라고 이렇게 아마 오더를 줬겠죠. 그죠? 그러면은 어, 우리가 이번에 만들었습니다. 우리도 만들었어요 했겠죠. 그러면 삼성 입장에서는 어, 두 개 다 이렇게 가져와 봐 이랬을 거예요. 보통 이런 게 기사가 나올 때는 이렇게 나오죠. 샘플 공급했다. 뭐 세코닉스가 어떤 걸 개발해서 국내 최대 스마트폰 업체, 고객사 못 밝히니까 S사에 뭐 샘플 공급했다. 이런 식 기사는 나와요. 가끔. 뭐 단독 이렇게 하면서 실제로 들어간지 안 들어간지 모르겠지만 업계 이런 분위기 봐서는 대체로 그런 것들은 맞을 가능성이 있죠. 그럼 삼성이 예를 들어서 그 샘플 가지고 이제 몇 개를 또 만들어 보고 테스트를 또 해볼 거 아닙니까? 그죠? 내부적으로. 그 중에 이제 세코닉스가 요 투사기 모듈, 예, 그 다음에 광학용 렌즈, 렌즈는 뭐 워낙에 뭐 잘했던 기업이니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공급할 가능성이 있고, 뭐 이미 뭐 고객사가 삼성전자라는 걸 익히 알고 있기 때문에 엑스알 헤드셋 공개 시점을 이십사 년 이후로 바라보고 있다.
이게 작년 한 팔월 여름쯤 갔으니까 연초 또는 이십이 년도 말만 하더라도 이십삼 년 말 정도에 뭐 엑스알 기기가 나온다 했었는데, 작년에 뭐 시장 분위기도 안 좋고 뭐 소비도 안 좋고 이러니까 제가 볼 때는 출시 시점을 약간 뒤로 미룬 것 같아요. 애플도 약간 뭐 뒤로 미루고 그러니까. 그래서 올해 이제 나온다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이게 지금 그때 설명, 저한테 설명해 준 게 이십사 년 이후로 바라보고 있다 했으니까 얼추 내부적으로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분들은. 그러지 않았을까요? 이거 내용이 너무 잘 맞았는데요. 올해 나오면 이거 맞는 거잖아요. 그때 담당자분이 저한테 얘기해 준 거는. 그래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 레퍼런스를 확보하고 있는 세코닉스의 직접적인 수혜가 있을 것. 이게 시장의 중론이라고 했지만 제 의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시 결론으로 돌아오면은 세코닉스가 광학 렌즈가 됐던 또는 기존의 에이알 글라스에 넣었던 투사기 모듈이 됐던 납품할 가능성이 있는 거고, 삼성전자가 초도 물량이라서 많이 공급은 안 하겠죠. 근데 일단은 먼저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먼저. 그래야 이제 경쟁사들을 제끼고 앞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점들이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세코닉스는 여튼 뭐 이익이 많이 플러스로 돌아선 기업이고 사업적으로도 그렇고, 그래서 올릴 만한 이유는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익이 확실히 돌아섰죠. 예. 그때 몇 번 설명드렸지만 이게 보시면 이때하고 비교해서 이게 매출이 뭐 엄청 늘어서 갑자기 이익이 좋아진 게 아니거든요. 어디선가 모르겠지만 쓸데없는 비용을 좀 다 줄였을 거라고요, 분명히. 그래서 그 비용이 줄어들면서 영업이익이 개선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기업이 지금 주가가 싸지 않습니까? 예. 뭐 세코닉스 요새 주가가 어떻게 됐나 볼게요. 뭐 엑스알 기기 지금 테마를 분명히 이건 받고 있는 거네요. 그죠? 시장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일월에 얘는 그래도 올라왔네요. 그러니까 뭐 비전 프로, 뭐 엑스알 이런 거 계속 나온다고 하니까 이거 지금 올라가고 있고, 제가 지난주지 이 주 전인지 뭐 나무가도 꼭 보라고 했잖아요. 나무가도. 얘네 이거 다 올라가는 거라고. 예. 나무가 카메라 모듈이잖아요. 그러면 파트론하고 이런 걸 좀 비교해서 보시면 파트론, 엠씨넥스, 제가 다 탐방 갔다 왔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다 카메라 모듈인데 이거 삼성전자에 납품하는 동종업종이면서 경쟁자들인데 나무가만 지금 가지 않습니까? 그죠? 나무가만 올라가는 이유는 뭘까를 생각해 보시는 거죠. 예. 나무가 올라가는 이유가 뭘까요? 그러면 또 찾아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 얘도 제가 갔다 왔었으니까 보고서 좀 오래되긴 했죠. 다시 업데이트 한번 하긴 해야 되는데, 제가 나무가 탐방 갔던 이유도 사실은요, 이런 내용 혹시 보이세요? 예.
현재 고객사의 엑스알 기기 제품 출시 시점이 미정이라 부품 양산 시기를 특정할 수 없지만, 요게 이십이 년도 아마 십이월일 거예요. 그래서 이십삼 년도에 연말쯤, 그러니까 일 년 뒤에 그 엑스알 기기가 나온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공부한 걸로 봐서는 미리 부품사들은 오더가 들어갈 거란 말이죠. 근데 언제부터 양산한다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아서 갔던 건데, 이때만 하더라도 삼성전자가 엑스알 기기 언제 내놓을지 모르니까 부품사들도 지금은 스탠바이만 하고 있던 겁니다. 그 상태에서 이십삼 년도 사 분기에는 양산할 가능성이 있다. 근데 요게 작년에 아시겠지만 뒤로 좀 밀렸지 않았습니까? 근데 나무가는 분명히 얘기하고 있잖아요. 고객사의 엑스알 기기 제품 출시 시점이 미정이라 부품의 양산 시기를 특정할 수 없다. 내가 양산을 언제 할지 모르지만 내가 양산을 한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나무가가 삼성전자 엑스알 기기 관련돼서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건 맞겠죠? 좀 이해되십니까 혹시? 보고서도 이렇게 읽어보시라는 거예요. 제 말은요. 한번 곱씹어 보는 겁니다. 나무가 입장에서는 우리가 삼성전자 거 언제부터 만들어요 라고 제품이 안 나왔는데 얘기를 못 하거든요. 고객사 스케줄이 먼저인 거잖아요. 삼성전자가 제품을 내놔야 스펙이 좀 공개가 돼야 그때부터 뭐 얘는 누가 공급했고 얘는 누가 했을 것 같고 이런 게 나오는 건데, 협력사인 을인 내가 아직 값도 안 움직였는데 이게 시장에만 얘기할 수 없거든요. 그 엔디에이 비밀 유지 뭐 이런 조항 때문에. 그래서 나무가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관련된 사업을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이런 보고서 보실 때 그렇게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카메라 모듈 관련돼서는 제가 여기 정리했지만 세코닉스, 나무가, 그 다음에 애플 비전 프로는 무조건 엘지 이노텍이 들어갔겠죠. 삼성이니까 당연히 삼성전기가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다 수혜주다. 예. 그래서 그 산업이 얼마나 형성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들이 산업이 이렇게 형성되면서 수혜보는 기업들이니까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